안녕. 오늘은 이월 십일이에요. 저는 며칠 전부터 감기, 감기가 있었는데요. 기침하고 목도 아프고 콧물도 나오고 가래도 나오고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한 병원 간 지 한 삼 일 됐어요. 당연히 그게 제가 맛도 느껴지고 하니까 감기인 줄 알고 병원에 갔는데 약까지 받아왔어요. 그러고 어제 제가 휴무였기 때문에 혹시나 몰라서 검사를 받으러 갔어요. 자가 검진 키트로. 근데 두 줄이면 양성이잖아요. 맨 먼저 한 줄만 뜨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행이다 했는데 십오 분 지나서 보니까 옆에 한 줄이 연하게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했는데 그걸 갖고 사람 일하는 직원분한테 갔어요. 갔는데 피씨알 검사까지 하래요. 했어요. 내일 검사 결과 알려준다 해서 알겠다 하고 자가격리 어제부터 조금 집에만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솔직히 결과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한 일곱 시 몇 분에 일어났는데 여덟 시 반에 문자가 온 거예요. 원래 아홉 시에 오잖아요. 그래서 문자 결과 보니까 양성이라고 집에서 대기하라고 이따가 전화 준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냥 부모님한테 얘기하고 했죠. 근데 지금, 지금 목이 걸걸하고 <clears throat> 음, 기침은 전보다는 줄은 것 같고 그렇게 막 아프진 않아요. 근데 조금 걱정되는 거는 칠 일 동안 못 나가니까 그게 너무 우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영상 찍겠습니다. 안녕.
それよりあんたはどうなのよ。あんただって今回の件で階級が。
안녕. 오늘은 격리 이 일차입니다.
그리고 몸 상태는 어제랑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거나 더 좋아, 더 좋아진 것 같은데? 그리고 어, 오, 오늘은 그 유화 그리기를 할 거예요. 오늘 심심할 것 같아갖고 그 유화 그리기 세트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보여줄지 내일 보여줄지 모르고요. 그러고 아까 쓰레기 버리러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 완전 무장을 하고 나갔는데 아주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완전 감옥 갇혀 살다가 갑자기 나온 기분? 그런 기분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어디는 그 물품을 현금으로 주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현금으로 받고 싶어가지고 전화를 했거든요, 보건소에다가. 근데 그게 <clears throat> 그냥 어 뭐라 해야 되지? 막 지원해 주려고 물건을 주는 거지, 지원해 주는 거지, 그걸 돈으로 받는 거는 좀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알겠다고 해, 하, 해가지고 좀 찾아보니까 보통 처, 보통 서울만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떤 언니는 그 격리 끝날 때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하고 좀 시끄럽네요. 그러고 전 통밀빵을 샀고요. 또 요거트도 샀고 <coughs> 모르겠어요. 오늘 배달 음식 시켜 먹을지 모르겠어요. 다시 영상 찍을게요. 바이바이.
준비해야지. 오늘 연습하자. 그러자.
망칠 거면 네 인생만 망쳐. 그 인생까지 망치지 말고! 당장 그 애 불러. 병원 가자. 야, 자식 앞길 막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어?
누가 보면 진짜 자식 위하는 부모인 줄 알겠어.
자식! 지금 나가면 부모 자식 연은 이걸로 끝이야!
할아버지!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엄마한테 얘기 다 들었다. 많이 힘들지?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먹어.
조심히 들어가세요.
밤에 뵈러 갈게요.
그래, 조심히 가고.
안녕히 가세요.
와, 진짜 촘촘하다. 여기 물감까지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다 채워야 돼요. 며칠 걸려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저는 시간 많으니까. 격리하는 동안에 많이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안녕.
진짜 이제 이런 거 못 참겠어. 우리 헤어지자. 나 좀!